특급 유닛 삼에서 일 번 보면 보자. 중요한 거. 첫 번째 줄에 can be summed up 있지? Can be summed up. 이렇게 될 거라는 거. Can be summed up. 나머지는 다 병렬이야. 주어가 동사한다는 절 하나, 주어가 동사한다는 절 둘, 그 다음에 주어가 동사한다는 절 셋, 네 개까지 나왔던가? 그치? 일단은 이 feature 수일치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일단 동사 원형 한다는 거. 아, 세 개였구나. 그 다음에 but 중간에 나오면서 do these numbers actually have, 여기 항상 그냥 구로 have effect on, have, 아, have influence on, have influence on까지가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 거, 뭐에 따르면. 그다음 연구가 나왔는데 이건 동사가 될 수 없잖아. 연구인데 어떤 연구야? Published 된 거. 이렇게 된 거라서 pp, ed가 피피인 거. 동사는 그럼 어딨냐 했더니 내려가 볼까? 여기에 따르면, 아, 이건 주어 동사 아니라 전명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덩어리야. 이거에 따르면, 뒤에 거에 따르면 그들은 do, 이게 진짜 주절이지. Even when절 할 때, 뭐 할 때조차 even when consumers have 수일치만 좀 봐주고 as to가 전치사야. 일종의 뭐에 대하여라서. 그래서 what 덩어리 나올 거라는 것만 알면 될 것 같아. What 주동 이렇게 what those figures mean. Researchers tested this theory by ing, by ing 나오는 거. 그다음에 여기 병렬이겠죠. 그래서 by ing and ing 이 번. 그리고 ask 목적어 to부정사 쓴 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할 거라서 one. Including 뭐를 포함하여, 아직 주어 안 나왔어. 뭐를 포함해서, 이런 걸 포함해서 이게 주동. Researchers were 수일치, 그 다음에 형용사 were 수일치 consistent, consistent 형용사. Participants chose 했다는 거. 넘어가서 이건 다 최상급인 거. The 플러스 most recent, the highest, the 플러스 최상급인 거 알아두면 돼. Some of the 이런 것들이 나오고 carry little, 여기 거의 안 하는 거랑 아예 안 하는 것을 little or no. 이거 information 셀 수 없는 애야. 셀 수 없어서 little 쓴 거야. Few 쓰면 안 돼. Believe this research ha, may have 어떤 애들 쭉 그냥 may have 동사 이건 뭐 없어요. May have had 이런 거 없고 may have. 여기부터 who, 이거 앞에 마케터 꾸며줄 거라 who 쓰는 거야. 그리고 consumer 꾸며줄 거라서 who 쓰는 거야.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수일치. Want는 marketers 하고 하는 거야. Can은 조동사라 상관없네. 근데 want to 부정사라 to influence, 이거는 both A and B라서 이거 두 개 다. 나머지는 you can use it, 그거 사용을 할 건데 to resist 헷갈리겠지만 여기 뭐 to be used 이런 식으로 바꾸면 안 돼. 그냥 그걸 사용할 수 있다 하고 끝났어. 이거 하기 위해서 이렇게 끝나는 거. Such 덩어리는 이렇게 그러한 것들 할 때 꼭 쓰는 거지.
그래서 such 덩어리. 이 번 갈게. How many 우리 다 했던 거라서 총정리만 이런 이런 거 중요하다만 좀 보세요. How many people do you know who, 이때 who라는 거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 여기 who가 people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who 나오기 너무 좋지. Do you know that 아니고 이 who는 people 꾸며줄 거야. 그러다 보니 수일치 uphold 하는 사람들, 복수명사라서 uphold 할 거고. 넘어가서요. If you're like 이런 사람들이라면 very few, 이건 사람 셀 수 있는 거라 few 나올 거야. 그리고 수일치 was, 이거 둘 중에 하나, 이거 또는 이거가 답일 것이다라서 was 쓸 거고. The simple fact is that 할 때 보어 자리 이거 명사절 접속사야. That 하고 삼백육십오 일 이걸 한 덩어리로 본 거야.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이 개념이 라고 해서 is 쓴 거고요. 어 형용사 나와야 되는데 awfully 부사 형용사 명사 부형명이라 그랬지, 부형명. 그다음 중요한 거 이때 for는 의미상의 주어야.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서 to 플러스 keep, 이게 to, to부정사 써야 돼. to keep. 또 중요한 거 keep 오형식이지. 그들 스스로 자신한테 motivated 계속 되게끔 하는 거야. 그래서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라서 motivated 될 건데 이 pursued가 아니야. 얘랑 병렬이 아니라 이 keep랑 병렬이야. 그래서 for people to keep 하나, 그 다음에 to pursue 하나. That's why you may need to need to 동사 원형 to a personal when 다음에 deciding such 뭐뭐 할 때에서 when 다음에 ing <clears throat> 명령문이야. Figure out 덩어리 time 뒤에 that is 써서 주격관계 대명사 is long enough to, 여기는 뭔가 서술형 같은 거 나오기 너무 좋지. 그러니까 that is long enough 충분히 긴, 길다. 뭐 하기에, 이 to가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될 거야. 그래서 to make make change, 근데 significant change 하기에. Yet 하지만 여기랑 그대로 이어져서 that is short로 내려가는 거야. That is short enough to keep 덩어리 이렇게 내려갈 거고. 명령문이에요. 단축시켜라였지. 이렇게 쭉 내려가 <clears throat> 내려가서 명령문 나올 거야. From A to B, A에서 B로 단축시켜라. 일종의 rather than 뒤에 동명사 많이 쓰니까 rather than을 전치사라 생각하자. 그러면 뭐뭐라기보다는 이 뒤에 동명사 쓸 거야. Try 뒤에 to부정사 쓸 거야. To accomplish everything. 그 다음에 you can learn to work, learn 다음에 to부정사, patiently는 부사, during 전치사, one month, 이게 one three months session이니까 하나의 세션인데 그 세션이 세 시간, 세 달짜리인 거야. 그래서 three 하고 month에 s 안 붙어야 돼. 그래서 one session, 하나라서 session. 근데 three 하이픈 있을 때 왜 두 살짜리 아이 이런 거 했었잖아. three months s 안 붙어야 돼. Before the ing. Next ones, 이 ones. Goals를 말하는 거야. 이 세션이 아니라 헷갈릴 수 있겠다. Next ones 조심. You can be more productive. 비교급이야. Than more 나왔으니까 어디가 than 비교 대상이 나올 확률이 훨씬 높죠. 봐보니까 than most people. 이때 are이라는 거 기억나나? 이거 can be. Are, 그러니까 are, most people are, can be productive. 그렇게 되는 상태. 이거 다 줄여서 비동사에 가깝다라고 생각하면 돼. 비동사를 대신하는 거, 대동사, 일종의 대동사. 다음 삼 번 넘어갈게.
Most people obvious 하면서 수일치 is, characteristic하고 수일치, usefulness 이거는 기술의니까 its 쓸 거고 power 뒤에 that이 생략된 거야. That it give us 우리한테 주는 힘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this power to do to 부정사 계속해서 power 뒤에도 to 부정사 쓸 거고요. 이 수일치 나기 너무 좋게 생겼지. Carries with, carries with는 얘랑 수일치. This power carries with it no instructions on how to 덩어리. Either 나오면 A or B 나올 거고요. For 전명구, for 전명구. Most of us find 오형식이네. Find ourselves divided. 이거 아까 전에 keep themselves motivated랑 똑같은 거야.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divided 된 상태로. 자, divide는 나누니까 나눠야 되니까 between 다음에 보통 두 개죠. 그래서 두 개 사이니까 two opposing 이거는 갈등하고 있는, 상충하고 있는, 반대하고 있는 거 전부 다 ing야. On the one hand 한쪽은 이렇다는 거. 근데 우리가 감정 느끼는 거라 pleased. On the other hand 반대편은 we worry about 우리 이렇게 걱정하고 있다는 거. See A as B, A를 B로 보다 enduring 지속적인 에너지라고 하시면 되고요. We're afraid to 부정사 어떤 뭐 해서 두렵다. 감정의 원인의 to 부정사 to use it. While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올 건데 봤더니 be, inclined, be inclined to 부정사 be inclined to 동사 원형 써야 돼. 자, what 덩어리 뭐, 뭐를 제공할 수 있을지라고 해도 되지만 기술이 제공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해석을 제일 많이 하지. The rest of us 우리 중에 나머지가 수일치 보세요. 얘랑 하는 거야 us. 그래서 우리 여러 명이 나머지들 모두가 struggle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거. 그다음에 make the best judgment 할 건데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졌다고 생각하면 돼. possibly 아니고 possible. 가능한 한 best. 가능한 best judgment. 형용사 쓸 거예요. 형용사 조심하시고요. In the hope that 이렇게 한 덩어리 많이 쓰죠. 이런 희망을 가지면서 희망이 뭐냐면 일종의 hope가 동격이라 생각하면 돼. 뒤가 완전할 거야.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할 건데요. 힘은 힘인데 무슨 힘 똑같이 to build a better world 해서 power 다음에 to 부정사. 자, 사 번에 you probably believe innovators are functioning. be 플러스 ing 썼어. be 플러스 ing 써서 현재 진행형 일종의 at their very best 숙어처럼 기억해 주시고 best 썼어. very 다음에 best 썼어. 좀 특이해 보이지만 이렇게 숙어처럼 기억해 두자. 그 다음에 when they come up with a sudden aha insight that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provide s 붙일 거고요. A brilliant 어형형명 이렇게 한 세트가 온다. But this is not necessary. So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한 덩어리라서 외워주는 게 좋다 그랬어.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해서 so로. 자, think가 명령문이야. Think about how 형, how 주동 덩어리가 나올 거고요. 어떻게 아르키메데우스가 그 discover 발견했는지 부피 치환을 여기까지 어떻게 뭐뭐 했는지 how 형 주동 간접 의문문. He was taking a bath. 목욕을 하는데 어떻게 언제 that eureka moment of understanding struck him. 그를 struck 여기 그냥 본 동사 쓰는 거야. 수동태 쓰면 안 돼. 여기는 그냥 was taking 이거 하고 있을, 있을 때였지. 그러니까 이거 하고 있을 때 이거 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니까 일단 여기 현재 진행은 뭐 아니고 그냥 무조건 아하 하고 struck 했다라고 해서 과, 과거형 나올 거야.
May come to you, may 동사 원형인데 단어상 중요한 게 unlikely였어. 형용사야. 그 다음에 can be pp 계속 그럴 수도 있다. 너한테 올 수도 있고 can be solved, can be pp 썼고요. by 뒤에 ing 쓸 거예요. 그 다음 콤마 찍고 동명, 콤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applying 쓴 거 확인해 주시고요. There are many problems, are many problems랑 수일치했지. 그리고 that 다음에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수일치 누구랑 했나 보는 거야. do는 여기 problems랑 했겠지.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 확인 한번 해주시고. Yield to such a 혁명. 우리 맨날 such a 혁명. 아까도 그러한 뭐뭐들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거야. Such a 혁명 확인 한번 해주시고. But 다음에 require 누구랑 병렬인가 좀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병렬. 여기 어쨌든 s 붙은 애는 하나도 없네. 그래서 일단 복수 동사 쓴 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 또 that 뒤에 comes 써서 주격 관계 대명사는 무조건 수일치 확인해야 돼. insight하고 했네. A novel, a novel insight하고 얘랑 수일치했다. Such eureka, 그러한 유레카, 이런 통찰력이 하고 수일치 한번 보세요. usually가 있어서 빈도부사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지만 얘랑 얘랑 수일치. 언제? When we are not focused on. 자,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어. 우리가 집중을 하고 있는 건 아닌데 그 문제에서 집중을 초점을 이 의식적으로 초점을 맞추지 않는 상태. 이거는 수동의 의미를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에 we are not focused on 이렇게 썼다는 것만 좀 기억해주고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는 하게 해야 된다는 거야. 이건 좀 의지가 있어서 내 능력에 내 힘이 좀 필요해. 그래서 ing를 쓴 거고 얘는 좀 당했다, 수동태의 느낌을 주고 싶었다라고 기억을 하면 돼. 그래서 우리가 의식적으로는 문제에 집중하고 있진 않지만 하지만 무의식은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그래서 are not 음, 주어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주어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pp 써줘야 되고 얘는 ing 써줄 거야. allowing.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이제 뭐 자유의 고삐가 막 날뛰게끔 해줘야 된다는 거지. access 대안점에 어, 대책을 좀 찾을 수 있게끔 언제든 열어놔야 된다는 얘기지. That 여기서 that은 뒤에 뭐가 빠졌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think of 다음에 없네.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얘겠지. 뭐 대안책 계속 생각해야 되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대안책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든 다가갈 수 있게끔 자유로운 고삐를 무의식적으로는 풀어줘야 하는 거라서 그래서 얘는 능동의 의미를 갖고 있다. If we were using be plus ing in such cases, 이런 경우에 intense mental concentration may not be, 중요한 거는 may not be, be 나머지 approach가 명사네. Be the best approach. 그대로 쓰시면 돼요. 오 번 넘어갈게. Feeling like, 어, feel like that 일종의 that 같은 게 생략됐다고 생각하면 돼. 네가 요, 어, 소유하고 있는 감정이었잖아. 그치? 이 소속감이지, 쉽게 말하면. 소속감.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것이 그 다음에 is very important for emotional stability. 여기까지 할 말 다 했는데 갑자기 which is 하면서 설명이 더 나오지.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인 거. 시제 일치 확인 한번 해주시고 for human health, tend to 부정사. 어, 병렬, 누구랑 병렬? Tend to 이렇게 하는 경향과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다. Worry that 명사절 접속사 뭐에 대해서 걱정하냐면 이런 거에 대해서. 보통 be dependent on, depend on하고 똑같은데 형용사로 쓴 거야. 형용사니까 부사, 부형명, 부사, 형용사 순서.
기억해주고 콤마 찍고 caring 이거 동격이었던 것 같아. 이 감정이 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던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어, 이거를 뭐 분사구문으로 봐도 좋고요. 동격으로 봐도 좋고요. 선생님에 따라서 가시면 돼. caring 하는 것 그게 바로 이 감정이고 혹은 이 감정에 의존하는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서라고 해도 선생님에 따라서 의견이 달라질 것 같아. 자, caring 쓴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일단은 동명사로 보든 분사구문으로 보든. Too much about 여기가 제일 중요하지. 또 what others 다른 사람이 원하고 생각하는 거 what 주동 쓸 거야. However, caring about 여기까지는 동명사 주어지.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기 너무 좋은 게 others are 아니죠. Caring about wants of others 하는 게 다 주어. 여기 동명사 주어라서 is 썼어. Is exactly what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결국에 it is through 이거는 너무 중요해. 강조 구문이지. 아이고, 이거 자꾸 이렇게 되는구나. It is through, through this caring이 중간에 들어간 거야. 그래서 사회가 functions 하고 사람들이 obey the laws, rules of etiquette 이거 하는 것은 바로 뭘 통해서이다? 이러한 caring을 통해서이다. 그래서 얘는 영작 한번 하시고 일단 it is that 사이에 하고 싶은 말, 강조하고 싶은 말 써놓는 거지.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면 돼. In many industries, concern about, concern about 하면서 여기서 명사로 쓰였어. 뭐에 대한 걱정, 염려. 아까랑 똑같네. concern을 단수 취급했기 때문에 is 쓸 거야. others is가 아니라 그랬어. 뭐에 대한 염려. In the medical industry, doctors certainly should be doing. Should be doing은 뭐뭐 해야 음, should be doing 진행형 쓴 거야. 현재 진행형에다가 조동사 같이 썼기 때문에 should be ing가 된 거고요. What 여기 보면은 헷갈릴 수 있어요. 여태까지 what, other, what 다른 사람들이 what 주동을 많이 썼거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이렇게 what 주동, what others want 썼잖아. 근데 이번에는 what 주동이 아니라 what이면서 동시에 얘가 주어인 거야. what 주 그러면서 satisfy 동사, 목적어 덩어리. 그러니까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 대명사, 일종의 주격 관계 대명사야. 그러니까 가장 만족시키는 것, 그러니까 뒤에 거를 patient 환자의 needs와 wants를 만족시키는 것을 한다는 거지. 제일 중요한 거 여기죠. However 형 주동 쓸 거야. Feel 다음에 원래 independent가 뒤에 있었던 거야. Feel 다음에 형용사 써야 되잖아. 그래서 I feel good 같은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however 형용사 요 앞으로 들어가면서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라고 해석하는 구문이 있기 때문에 원래 있던 게 일로 온 거라서 independently, 뭐 dependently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그냥 however 형 주동 써야 된다. We should make sure that, make sure that 확실히 해야 될 건데 뭘 확실할 거야? We care enough about the people who we interacted with. 자, 여기도 중요하죠. 사람을 꾸며줄 거네. 사람을 꾸며주네. 그래서 who 쓰는 거야. 그런데 뒤에를 봤더니 주어가 있네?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가 아니지. 우리가 상호작용한다. 누구랑? 여기 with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 전명구의 명사 목적어 자리야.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없어. 그러니까 스, 사실은 이게 whom이지, whom.
Whom을 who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러니까 who, whom, that 세 가지 바꿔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with를 앞으로 데려올 때는 with who 안 되고 with whom만 된다 그랬어. 당연히 with that도 안 돼요. And not be, 요거 진짜 너무 중요하지. Not 헷갈릴 것 같아. 이 not be의 be가 어, are로 쓰거나 뭐 여기를 바꿔서 aren't 이렇게 쓰면 틀린다. 이거 왜 be냐를 확인을 한번 하시고 and not be worried that we care too much. So should not be, should not be worried 이렇게 된다. Not worried that 걱정하는 거. 이거 that은 무조건 명사절 접속사. 어, 끊어서 갈게요.